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라다. 아멘. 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 앞에 언제나 평탄한 길만이 있는 것이 아니죠. 때로는 가파른 언덕길이 있는가 하면은 때로는 좁디 좁은 그런 길을 우리가 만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때로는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찾아올까? 왜 나만 이런 어려운 길을 걸어가야만 할까? 왜 나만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하는가? 하는 이런 질문들을 우리가 종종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여기에 대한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방금 읽었던 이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기에서 여러 가지 시험이라는 이 말의 원래 뜻은 여러 가지 색깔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 여러 가지 색깔의 시험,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종류의 그런 시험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로 인한 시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질병으로 인한 그런 시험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사람 때문에 당하는 시험도 있고 어떤 분은 개인적으로, 어떤 분은 믿지 않는 가족들로 인하여서 예, 고난을 당하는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이 시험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나 시험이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다는 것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나 인생을 살면서 반드시 시험을 통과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시험을 우리가 어떻게 통과하느냐 이것이지요. 어떻게 통과하느냐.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기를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 말씀 앞에 우리 안에 즉각적으로 일어나는 반응은 무엇입니까? 아니, 어떻게 그것이 가능해요? 시험은 힘들고 시험은 고통스럽고 시험은 아픈 것인데 어떻게 우리가 온전히 기쁨으로 이 시험을 맞이할 수 있어요? 아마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말씀에 보면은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 중에도 죽을 즐거워하나니, 이 환난은 인내를 낳고 그 다음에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할 줄 앎이라. 다시 말해서 환난 중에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그 환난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마지막 어떤 소망, 소망을 이루게 할 줄 앎이라. 소망을 성취하는 그런 원인이 되어진다 말씀합니다. 계속되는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은 바 되었다. 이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내가 환난 중에 소망을 가져요. 그러나 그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 이 환난을, 이 시험을 다 통과하고 나면은 맨 마지막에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어주신다. 할렐루야. 다시 말하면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는 환난 속에서도 환난이 가져올 궁극적인 어떤 소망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망을 바라보는 사람마다 환난은 여전히 아프고 환난은 여전히 고통스럽지만 어떤 기쁨과 즐거움의 태도를 가지고 소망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믿음의 걸음을 걸을 수 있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환난은, 이 시험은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줄까요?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먼저 생각해 보면은 이 시험은 우리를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한다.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이 절에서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이 시험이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삼 절에서는 믿음의 시련이다, 시련 이렇게 말하지요. 시련이라는 단어가 시험의 이 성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이 받은 시험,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험하는 이 시험은 믿음의 시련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 시련이라는 단어는 다른 말로 하면은 테스트, 검증, 바로 이것이죠. 그러니까 시험은 믿음의 테스트고 이 시험은 믿음의 검증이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 속에서 여러 가지 시험을 허용하시는 이유는 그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우리의 믿음의 실력이 증가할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련은, 이 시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귀한 선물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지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뭐라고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하나님의 선물이라도 말할 수 있지만은 이 말씀을 문법적으로 따져보면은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깨닫고 십자가 앞에 온 순간, 예수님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 안에 진정한 믿음이 주어졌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안에 주어진 이 믿음은 싹이 나야 되고 꽃, 이 가지가 뻗어야 되고 잎이 나야 되고 그것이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야 되겠지요. 믿음이 점점 성숙해 가야 하는 것이에요. 믿음이 완성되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는 과정 속에서 이 믿음이 진짜 믿음인가? 테스트, 검증하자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좀 더 견고한 믿음이 되고, 우리의 믿음이 강력한 믿음이 되고, 우리의 믿음이 건강한 믿음이 되고, 우리의 믿음이 성숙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테스트, 검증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이 시험을 허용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그 다음 칠 절 말씀 보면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 시작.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왜 시험을 허용하셨는가? 그 시험을 통과했을 때 마치 불이 이 금이 불을 통과한 금이 더 아름다운 금으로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보배롭고 더 순결하고 더 아름다운 믿음으로 나타나 주님 오시는 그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을 수 있도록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에 그를 부르시고 그를 선택하시고 그를 부르시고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내가 너를 축복한다. 네 이름이 위대하게 되고 창대하게 되어질 것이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되어질 것이다. 천하 만민에 너를 복되다고 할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복의 핵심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은 자손이에요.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그렇게 많게 해주시겠다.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을 해놓고 자식을 주지 않으십니다. 백 살에 가까워지도록 자식 소식, 소식이 없어요. 그러다가 드디어 백 살이 되어서 자식을 얻게 되었습니다. 기적의 아들입니다. 이삭을, 그 이삭을, 기적의 아들 이 이삭을 얻었을 때에 아브라함이 얼마나 흥분되고 아브라함이 얼마나 감격을 했겠습니까? 이삭을 바라볼 때마다 야, 너는 기적의 아들이다. 아브라함의 기쁨이고 아브라함의 자랑이고 아브라함의 모든 것이 그 아들에게 있었을 것이에요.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어쩌면 푹 빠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해요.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바쳐라. 모리아 산에서 제물로 번제로 바쳐라. 죽여라 이 말입니다. 얼마나 큰 갈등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죽이자면 왜 하나님이 주셨습니까? 얼마나 고민을 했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심각한 번뇌의 밤, 깊은 고뇌 끝에 드디어 아브라함이 결단합니다. 하나님이 주셨는데 분명히 하나님이 다른 계획도 계실 거야. 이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줄을 아브라함이 믿었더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아들, 하나님이 달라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고 결단을 합니다. 드디어 하나님의 주권을 설명할 수 없는 상식을 뛰어넘는 자기 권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그렇게 결단하고 사랑하는 아들을 모리아의 제단에 올려놓고 칼을 들어서 두 손으로 내려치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이 스톱! 말씀을 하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얼마나 급하셨던지 아브라함의 이름을 반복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네 마음을 알았어. 이제 시험 끝. 내가 네 마음을 알았어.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이제 알았어. 내가 너를 위해서 제물을 예비해 놓았다. 그리고 보니까 수풀에 양이 한 마리 걸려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양을 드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이 복은 어떤 사람이 받을 수 있느냐? 시험을 통과하는 사람이 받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렇게 아들을 약속해 놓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이렇게 힘들게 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이 보다 더 성숙해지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내 상식과 그리고 내 이성을 초월해서 생명의 근원이시고 창조주시고 그리고 역사의 섭리자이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더 순전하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더 깊이 있게, 더 영광스럽게 만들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분명히 시험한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을 통해서 내 믿음이 순결해지고, 시험을 통하여서 내 믿음이 아름다워지고, 시험을 통하여서 내 믿음이 더욱더 강력해지고, 또 내 믿음이 더 고상하고 성숙할 수 있다면은 시험은 고통스럽고 시험은 아프고 때로는 시험은 밤잠을 이루지 못할 만큼 그렇게 힘들지만은 이 시험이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시험 중에 고통하고 눈물을 흘리면서도 조용히 어쩌면은 이렇게 웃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 맞아. 나는 이 시험을 통하여서 반드시 믿음의 사람이 될 거야. 할렐루야.
다음으로 이 시험은 우리를 인내의 사람이 되게 합니다. 이런 것들 우리의 소망이에요. 시험이 오면은 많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일이 뭘까요? 우리 성도들은 시험이 오면은 아마 기도할 것입니다. 때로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 많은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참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때때로 많은 경우에 우리는 견디는 일밖에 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인내하는 것입니다. 기도, 기도하면서 견디는 것이에요. 기도하면서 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험 속에서 그 인내를 요구하시는 것이에요. 성경 볼까요? 사 절 말씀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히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어떤 고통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억압하는 그 상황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믿음 안에 머물러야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인내입니다. 그런데 대개의 경우 사람들이 참지 못합니다. 참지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무언가를 좀 해봐야지 서두르다가 우리는 일을 그르치고 때로는 더 큰 고통, 때로는 더 큰 재앙을 초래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방금 전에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시험을 통과했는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아브라함의 실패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무수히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세월이 지나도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씨앗을 주지를 않는 것이에요. 자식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참았을까요? 참지를 못했어요. 이제 자기 아내 사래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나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아브라함의 몸종이었던 하갈을 통하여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뭐예요? 이스마엘입니다. 자기가 꾀를 써서 낳은 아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찼을 때에 하나님께서 사라를 통하여서 이삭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라를 통하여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주신 진짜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 사이에 엄청난 갈등이 일어나게 되어져요. 그리고 길고 긴 고통의 세월이 지나지고 지금도 이스라엘과 아랍이 분쟁을 일으키는 것은 바로 아브라함의 그 실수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다 참지 못해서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걸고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셔요. 내가 내 이름을 걸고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반드시 너를 복주며 반드시 너를 번성케 하리라. 그 다음에 히브리서 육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와 같은 말씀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 아브라함은 참지 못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실패의 경험을 통하여서 마침내 참는 것의 중요성을 배웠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아브라함은 배웠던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마침내 오래 참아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래 참음의 교훈을 아브라함이 받을 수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 때로는 온유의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만은 때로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실로 견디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견디고 오래 참을 때 오래 참으시는 그 하나님의 인격을 우리가 닮아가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기대하는 것이에요. 우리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인내를 이룰 때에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격의 완성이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격의 성숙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인내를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내할 줄 아는 사람, 오래 참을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나에게 견디기 어려운 이런 시험을 우리에게 허용해 주셨다면, 시험은 아프지만은, 시험은 고통스러운 것이지만은, 이것이 나에게 이런 인격적인 성숙과 온전함을 줄 수가 있다면은 시험의 폭풍 속에서도 우리는 조용히 이렇게 말씀할 수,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힘듭니다. 하나님, 정말로 이번 시련은 너무나도 아픕니다.
하나님, 정말로 이번에는 견딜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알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며 인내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다음으로 이 시험은 우리를 지혜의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오 절 말씀 읽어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를 구하면은 하나님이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신다고 일부러 이렇게 단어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지혜를 구했다가 축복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솔로몬이지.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 네가 한 가지만 구해봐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여러분, 한 가지만 구하러 가시면은 여러분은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로또 복권 번호 좀 알려주세요. <laughs> 하나님, 아파트 당첨 좀 되게 해주세요. 사업이 대박 좀 나게 해주세요. 지난번 송구영신 예배 때 항상 우리 기도 제목 올리잖아요. 우리 청소년부 가운데 기도 제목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제가 그것 보고 웃었습니다. 하나님, 금년에는 이쁜 여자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멘 했습니다. <laughs> 그러나 여러분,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어요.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이 백성을 내가 잘 다스리고 싶습니다. 이 백성을 내가 겸허하게 잘 섬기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 말에 너무 감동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이 구하지도 않는 명예도, 솔로몬이 구하지도 않는 권위도, 솔로몬이 구하지도 않는 평안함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기뻐하셔요. 지혜가 무엇일까요? 지혜는 지식과, 지식과는 다릅니다. 지식은 책에서 얻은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책에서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지혜는 삶을 통하여서 얻습니다. 지혜는 일종의 판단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경험을 통해서만이, 경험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 경험하지 못했어도, 우리가 다 경험하지 않아도 올바른 판단, 올바른 센스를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낮은 데로 임하소서의 주인공 안요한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앞을 전혀 보지 못하시는 맹인이신, 맹인이십니다. 한 번은 이분이 어느 고등학교에 초청을 받으셨습니다. 그분에게 이 간증 설교를 들으려고 강단에 이 학생들이 꽉 차게 모였어요. 그런데 이분이 도착해서 강단 위에 오르다가 강단에 있는 마이크를 부딪혔습니다. 그 순간 마이크를 통하여서, 스피커를 통하여서 강단에 그 소리가 팍 울려 퍼졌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학생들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겠, 안타까웠겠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정말로 당황해야 할 이 안요한 목사님은 마이크를 손에 잡으시더니 특유의 맑은 음성으로 이렇게 말문을 여셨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아침에 너무 급하게 오는 바람에 그만 안경을 잊어먹고 빼놓고 왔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있는 마이크를 보지 못하고 실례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학생들이 와 하면서 박수를 쳤습니다. 앞을 전혀 못하시는 목사님이 안경을 빼먹고 와서 그 안경이 없어서 눈앞에 마이크를 보지 못하고 마이크를 부딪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여유 있는 이 유머를 통하여서 학생들에게 웃음과 이 기쁨을 선사했다고 그럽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이고 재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을 만나셨습니까? 시험은 참으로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험을 통하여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되고, 내가 인내의 사람이 되고, 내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어서 주 앞에 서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미워해서 골탕 먹이시려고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신 분이셨습니다. 시험은 분명히 고통스러운 것이지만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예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시험의 폭풍우 속에서도 우리는 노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울면서도 우리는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울면서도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릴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조용한 기쁨의 인격을 만들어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시험이 바로 우리에게 이런 소망을 주는 것이고 이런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시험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내 믿음을 성숙시켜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나를 인내케 해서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나를 지혜롭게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런 삶을 살게 하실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울면서 찬양 부를 수 있는 것이에요. 이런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